오늘 재난에 대해 설명해 줄게. 지금부터 아주 짧고 간결하게 핵심만 말해줄 거니까 잘 들어봐. 뜻부터 정확히 하고 갈까? 일단 재난은 지진, 태풍, 전염병 등을 말해. 우리 중 재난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그래서 우리는 재난 예방 대책을 배우는 것이 아닌 발생 시 대피 요령을 알아야 해. 먼저 지진에 대해 살펴볼게. 일단 지진이 발생했을 때 절대 바로 나갈 생각을 하면 안 돼. 먼저 탁자 밑으로 들어가 머리를 보호하는 게 첫 번째야. 그 다음 흔들림이 멈췄을 때 이 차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전기와 가스를 차단해줘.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을 이용해 빠져나가면 되는데 넓은 운동장이나 공원 등으로 대피하면 돼. 반대로 태풍은 어떻게 대피하면 될까? 먼저 외출을 피하고 유리창에 X자로 테이프를 붙여 파손에 대비해야 해. 바람에 날아갈 물건이 있다면 미리 치워두는 것도 방법이지. 마지막으로 전염병에 대해 알아보자. 전염병은 예방이 가장 중요한데 평소 청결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 우리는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잖아. 코로나 예방에 대해 알아볼까? 일단 손 씻기가 가장 기본적이지. 그리고 비말로 인해 전파가 되기 때문에 일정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착용해야 해. 오늘은 지진, 태풍, 전염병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외에도 홍수, 가뭄, 해일, 화재 등 다양한 재난 상황들이 있어. 당연히 재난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 꼭 대피 방법을 숙지하는 게 좋겠지?